삼백 미터 앞에 작은 바다
배 타고 들어가요. 오, 날씨 오는데 엄청 춥네. 어떡해, 어떡해.
이제 있어, 줘봐.
어머, 야, 오, 씨.
어.
오, 조심.
응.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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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움직이면 안 돼. 어, 음. 아, 우리 자리. 산소통 이천 원, 새우 만 원. 와, 대박이다.
나 몰랐어.
얘가 지금 파도가 들한테는 고기들이 안 움직여.
이거 내가 잡은 거잖아.
어.
<laughs> 근데 나 잡은지도 몰랐는데 이거? 실력을 보여줘.
너 실력을 보여줘. 이거 있는데. 이게 되게 좋아.
그거 뭐야?
바늘 빼는 거.
바늘 빼는 거?
응. 이게 좀 비싸. 십삼만 원대.
음, 일본 거?
어.
바구니를 묶어?
응.
잡은 거를 여기다가?
너 고기 죽으니까 너 회 먹는다며.
어, 어, 회 먹을 거야. 꽉 묶어주세요.
안 도망가. 그러니까 열두 마리를 마저 잡아. 그걸 여기다 넣어.
내가 일바 잡았어, 일바.
어. 야, 크다.
우와. 아니, 근데 무슨 잡은 건지 뭔지도 모르겠어. 느낌이 없어.
그, 일단 이따 찍어줄게.
우와.
어, 되게 크다, 이거. 문어, 이씨, 문어나, 씨, 뭐.
다, 다 내가 잡은 거야, 이거.
도망가.
어딨어?
어설프게 걸렸어, 지금 한쪽으로.
아, 이거?
어.
감사합니다. 음.
얘는 뜰채를 해야 돼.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원래, 원래 자대에서 빌리는 데가 수신도 안 좋아.
우와.
그대로 한 건데, 계속.
어.
예, 아, 이대로. 여기 있는 거 주는 대로. 아. 내가 할 거 아니니까 수신 맞추기 귀찮아가지고.
도미, 도미? 이 참돔?
참돔. 응.
우와.
얘는 조심해야 돼. 손 다쳐.
다 다쳐, 이거 다 억세갖고. 우와.
여기다 넣으면은 넣었다 빼면 잡혀. 이끼 없어도 잡혀.
난리 났다. 우와. 오.
어, 왔어, 왔어, 왔어. 왜?
어, 어, 어.
던져. 맞아, 맞아.
물어서.
그럴 수도 있고, 위로, 줄이 위로 지나갈 수도 있고, 고기가.
어, 어떻게 감아?
너 감어.
아, 왜 이렇게 엉켜? 이거는 맨날.
고기가 움직이잖아.
아, 낚싯줄이 엄청 엉키네. 어, 엉켰어?
그렇지. 저 껍데기에다 꺼는 거야.
아이고, 아파, 따가워.
다른 거 죽어, 새우.
어디?
까만 거 피해서 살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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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하, 거기 말고 까만 거 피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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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봐.
어디? 어디? 껴봐, 한번.
여기.
예. 예. 자. 으아!
털렸어?
놓쳤어! 오, 한 번에.
올리시면 안 돼요?
올리면 안 된다고요?
네. 수면 가까이까지만 오게. 밖으로 나오면 터져. 야, 씨, 이게 개 같은 경우야, 이게.
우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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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우와.
아유, 야, 나 쪽으로 보내줘.
빨리 잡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오. 미쳤나봐, 이게.
이야.
축하드립니다. 야, 씨, 몇 마리째 잡는 거야, 이거?
참돔 두 마리.
이런 개구나, 씨.
오.
나도 공기 좀 마시게. 치니까.
예. 아, 바닷바람 너무 시원하고요. 초보자가 낚시하는데도 굉장히 잘 나와요. <laughs>
재밌어요. 어, 처음 하는 낚시인데 너무 재밌어요. 미끼 끼는 거 이런 거 좀 해볼 만한 것 같아요. 뭐 지렁이는 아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하, 진짜 갈매기 진짜 커요. 어, 여기는 지렁이 쓰신다. 오, 이 차 방류예요.
잡을 만한 묵은 거, 묵은 거, 묵은 거. 일단 그대로 더 위로, 더 위로. 묵은 거야, 묵은 거.
음, 어떤 거?
야, 야, 낚싯대 밑으로 내려. 어, 얘, 얘를 위 탁 튄다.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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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를 보라고.
예!
네.
생선 손질하는 곳이에요.
야, 야, 스무 마리 넘게 잡았잖아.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참돔은 참고로 제가 두 마리 다 잡았어요. 네, 제가 다 잡았어요. 눈먼 애들. 생초보가.
야, 스물다섯 마리 잡았다. 야, 총, 어.
아까 먹은 것까지? 대박.
아, 넘은 거 빼서, 빼고.
그 스물여섯 마리?
이, 이 고등어 버, 버리, 버리자.
음. 아, 낚시 너무너무 재밌었고 또 한 번 오고 싶을 정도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하늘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다.
Check.